답답함을 풀고자 해서 이렇게 오시는 거잖아요. 이런 데 오시면. 그러면 저는 지금 뚜껑보살인데 뚜껑보살로서 뚜껑은 열어야지 뭐를 할 수가 있고 닫아야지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열어야 되는데 못 열었을 때 못 먹고 못 쓰고 못 닦고. 근데 저는 지금 아기 때 그 기도를 가가지고 제가 이제 어떠한 연금을 받았어요. 약사줄로요. 그리고 약사줄을 받아서 제가 이제 거기 들어가가지고 병도 가지고 나오고 했는데 그때부터 신기하게 그냥 물 하나로서 어떠한 신비가 일어나더라고요. 꽃도 살아났다고 정말 제가 가서 보니까 너무 기적 같았고, 또 눈이 아팠을 때 물로 씻고 몸이 가렵고, 또 때로는 어느 때는 그냥 저 역시도 어디 가면 몸이 좀 저기 하고 그러면은 그냥 저도 물로 해결할 때가 있어요. 제가 놀랄 정도로 저도 신기했었어요. 그게 그냥 애기 때라서 설마 그럴까? 그럴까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약사줄로 해가지고 그래도 손님들이 많은 성공을 보는 것 같아요.